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연어를 하나 배우기로 하는데 뭐 굳이 연어도 아닌데 뭐 아무튼 scratch라는 표현을, scratch는 원래 긁어내는 거죠. 그 긁는 거, 긁어내는 걸 말해요. 그래서 그 scratch that, 무슨 말을 해놓고서 scratch that 그러면 취소 그런 뜻이에요. 그 말을 내가 취소한다는 뜻이에요. 긁어내요, 그거 취소 그런 뜻이에요. 에, 간혹가다 체크를 쓰기도 하는데 보통은 scratch를 사용합니다. 드물게는 체크. 체크는 고치는 거, 수정한다 뭐 그런 의미예요. 이것도 체크는. 근데 뭐 취소나 비슷한 뜻이에요. 똑같은 뜻으로 써요. 다만 check that은 좀 약간 더 슬랭기가 더 좀 심하고 더 많이 안 사용됩니다. 보통은 scratch that을 쓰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 첫 번째 문단을 읽어볼까요? What's, What's happened? I demanded McGovern. Let's get both of you out of here now, she said. Tell me what's happened. I wasn't gonna anywhere until she told me. She hesitated again. 이렇게 된 거죠. 거기까지만 읽고 가볼까요? 뭔 일이 난겨? 나는 맥거넘에게 캐물은 거죠. Let's get both of you. 자네들 두 사람 다 지금 여기서 나가게 라고 말한 거죠. Tell me what's happened. 뭔 일이니까. I wasn't go anywhere. 어디도 갈 생각이 없었어요. 말해줄 때까지는. 근데 그녀는 다시 주저한 거죠. We've found, we've found some remains. 유해 같은 걸 좀 발견했어요. 어, 화재 불타 죽은 희생자죠. K, 제발 나가주세요. 이런 거죠. She took my arm. 그녀는 내 손을 잡았고 나는 획 부리친 거죠. Yank it away. 획 부리친 거예요. 음. 어, 뭐 내려가 봐야 되겠죠. 어, 그랬더니 뭐라고 또 얘기를 하나요? We need to go out. 우린 나가야만 돼요. 라고 말한 거죠. I pulled away from her. 그녀로부터 스스로를 땡겨낸 거죠. 벗어나서 as I looked toward the back corner를 보았을 때, 뒤쪽 코너를 보았을 때 거기서 조사관들이 investigators were talking amongst themselves and splashing and wading이죠. 그들끼리 얘기를 하고 있었고 and splash 물탕을 튕기면서 wade 걸어가는 거죠. 물속을 걷는 걸 wade라고 얘기해요. As fingers of light 기다란 손가락처럼 기다란 불빛이 에, 드러내주는 대로 그런 거죠. 보여주는 대로. More bones over here. 어, 넘어서 여기 over here 넘어서 여기에 어, 여기에 뼈가 더 있네요 라고 누군가가 말한 거죠. Oh no, 아니에요. Scratch that 취소입니다. 불탄 나무네요. Well, 음, 뭐 this isn't 이건 아니네 이런 거죠. Shit, 지랄.
Where the fuck 이런 거 안 써도 되는 거죠. 음흠. Where the fuck 이런 거 불편한 거요. 어, fuck 지랄, 이것도 지랄 똥 같은. Where's the Where's the medical examiner? 검시관 어디 있어? 이렇게 된 거죠. 그랬더니 이 여자가 검시관 대빵이잖아요. I will take care of this. 내가 이거 돌볼게요. 처리할게요. I said to 맥거번에게 말한 거죠. 음. If this is were my scene, 내 현장인 것처럼. Get Lucy out. 루시 내보내고 wrap a clean towel, 깨끗한 타월을 손에 둘러주고 그런 거죠. 음, 둘러주고 타월 둘러주고 아, 그러면서 또 말을 하겠죠. 어, 어, 손에 둘려주고 I will tend, 곧 내가 돌볼게. 어, 그리고 내가 또 내 조카에게 말한 거죠. 루시가 자기 조카죠. 거기에 어, 에이티에프 요원이면서 You're gonna be, you're gonna be fine. 괜찮을 거야. 그런 거죠. 두 번째 문단을 가보고 주문하는 거예요. I will have eggs and sausage. 계란에다가 계란 후라이 한 거죠. 거기다가 소시지, 소세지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주세요. 그런 거죠. No. Scratch that. 취소고요. I will have eggs and bacon. 계란과 베이컨 먹을, 먹, 베이컨 주세요. 먹을 거라는 거니까 I will have 주세요. 그런 거죠. 음. 자, A, B 공통으로 들어갈 때는 당연히 뭐 scratch였죠. Scratch. 음, scratch였고요. 뭐 해석이 돼 있고 내려가 봅니다. 쭉 내려가 보면 나와 있고요. 음. 답은 scratch. 그 어휘 또는 표현을 볼까? Splash, 물탕 튀기는 거. 낭비하다도 되죠. 더 물탕 튕기듯이 돈을 막 던져넣는 거. Wade, 물속을 걷는 거, 걸어서 건너는 거. Scratch는 긁는 거죠. 우리가 뭐 스크래치가 났다 그러잖아요. 할퀴다. 아, 이 차에 스크래치가 났어 뭐 이러잖아요. 근데 이 취소하다 있어요. We have to scratch our plans. 우리는 우리 계획을 긁어내야 돼. When I lost my job. 내 일자리를 잃었을 때 취소해야만 했다 이런 거죠. 자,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건 이제 scratch that. 이거 취소 그런 뜻이죠. Scratch that. Scratch that. 취소 그런 거죠. 방금 한 말을 취소하다 이런 뜻인데 우리말로 하면 그냥 이거 뭐 무시하다, 빼, 빠뜨리다, ignore 무시하다 그런 거죠. 이전의 말을 음, 우리말로 그냥 취소 그러면 돼. I wonder how much it would be to have our wedding. 결혼식을 inside the aquarium, 수족관 내에서 하면 얼마나 들지 궁금하네요. 에, 사실 에, 취소네요. 그 어리석은 멍청한 생각이니까요.
그 다음에 Mom, can you buy me some Coke, Coke, 콜라죠. 콜라 좀 사주세요. 엄마 콜라, 엄마 콜라 그런 거죠. 아, 이렇게 애들이 우게 되면 아주 짜증나죠. 그때 엄마가 말을 못하는 거죠. 그랬더니 다시 아들 녀석이 그러는 거예요. 뭐라고? Mom, scratch that. 그건 취소고요. I want a Skittle. 스키틀 사주세요. 스키틀은 과자 아시죠? 어, 스키틀이 뭔지는 아실 거예요. 요즘 편의점에 가서도 팝니다. 스키틀. 음. 그 다음 음, 볼까요? 그 다음은 We are going to need five hookers. Hooker는 뭐 사기꾼도 되고 여자 매춘부도 되는데 그냥 선수라고 해석했어요. 여선수 뭐 그래도 되죠. 선수가 다섯 필요해. 취소, check that. Get seven, 일곱 명 불러 이런 거죠. 어, check that도 슬랭이지만 거의 같은 뜻으로 간혹 사용이 돼요. 다음 아, what time is the meeting today? 오늘 회의가 몇 시예요? 그랬더니 four o'clock. No, 아니, check that. 취소. It's four, four thirty. 네 시 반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뭐 별건 없었고요. 다만 음, 그래도 여러분이 음, 이 scratch that이라는 표현, 어, scratch that 이 표현 알고 계시라는 거죠. Scratch that. 제목이 Scratch that이었죠. 어, Scratch that. 제목이 Scratch that이잖아요. Scratch that. 취소. 어, Scratch that 취소. 이거는 알고 계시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